이게 언제 있었던 건가요?
저게 10월, 올해 10월 2일에.
얼마 안 됐네요.
근데 이제 저 행사 저 주최자들은 뭐 누구를 특정해서 저걸 한 건 아니다라고
예, 네, 예,
네.
예,
얘기는 하지만 결국은 지금 최사랑 씨를 지금 비판하는 그런 행사였잖아요.
네. 예, 다 저기에 그 참가했던 임원들이
네.
네.
다 지금 허경영 씨 지지자들이고, 예, 지지자들이고, 예,
지금 저희 계신 분들이 거의 이제 허경영 씨 지지자분들이고, 네.
네.
예, 그래서 거의 저를 성토대회하는 그런 대회였죠. 예, 예,
아, 근데 지금 저희 지금 댓글창이 난리가 났는데 아까 방금 공개된 녹취만 봐도 지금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는데 지금
그럼요.
예, 예,
또 다음 녹취 나가면
그렇죠. 그 1번 클립 한번 들려보실까요?
예,
1번 클립 한번.
네, 이게 정말
예.
아,
점점 지금 저희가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방송에 버젓이.
말을 창녀로 막 몰았는데 그럼 내가 돌지 안 돌아?
아니, 창녀는 여자들이 창녀 아닌 여자가 어디 있노?
아,
대한민국 여자가 창녀 아니냐? 다 창녀들이야, 여자들은 100%가.
나는 최악의
창녀라는 말은 잘생긴 여자를 보면 다 하는 소리야. 성형수술했다, 창녀다.
멘트가 엄청 세네요.
정말 이거는 저희 진짜 가로세로 연구소가 지금 이런 멘트를 내보냈다는 것 자체가 녹취만 봐도 지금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는데 지금
예, 예. 예, 충격적이네. 그럼요.
예, 예,
또 다음 녹취 나가면
그렇죠. 그 1번 클립 한번 들려보실까요?
예,
1번 클립 한번.
네, 이게 정말
예.
아,
점점 지금 저희가 네.
예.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방송에 버젓이.
말을 창녀로 막 몰았는데 그럼 내가 돌지 안 돌아?
아니, 창녀는 여자들이 창녀 아닌 여자가 어디 있노?
아,
대한민국 여자가 창녀 아니냐? 다 창녀들이야, 여자들은 100%가.
나는 최악의.
창녀라는 말은 잘생긴 여자를 보면 다 하는 소리야. 성형수술했다, 창녀다.
멘트가 엄청 세네요.
정말 이거는 저희 진짜 가로세로 연구소가 지금 이런 멘트를 내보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좀 충격적입니다.
예, 예. 예, 충격적이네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허경영 씨의 실체를 보여주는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자들이 창녀가 아닌 여자가 어딨노?
네.
와, 어떻게 대한민국 여자가 창녀 아니냐?
네. 근데 이런 사람이 지금 뭐 공중파를 비롯해서 케이블
예.
예,
TV, 뭐 종편,
예.
예, 예,
뭐 심지어 유튜브 방송에도 많이 출연했잖아요.
야, 충격적. 저희가 일부러 지금 계속 뒷부분으로 갈수록 제 충격적인 내용이 많은데, 마지막까지 한번 많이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게 보면, 2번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그 전까지는, 앞부분 지금 이것까지는 이제 허경영 씨랑 이제 최사랑 씨가 했던 대화고, 이제 문제의 녹취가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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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녹취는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게 아마 올해 초였죠.
네.
예, 올
네.
올해 초에 한 저녁 시간대에 이제 최사랑 씨가 이제 허경영 씨한테 전화를 했는데,
1월이요. 예, 예.
네.
허경영 씨가 지금 뭐 방송 녹화가 있어서
중인, 예, 예.
네.
나 빨리 끊어야 돼서 네 알았어요 했는데 허경영 씨가 종료 버튼을 안 누른 상태입니다.
전화를 안 끊었죠. 네, 예, 예.
네.
그러고 좀 대화가 심상치 않으니까 이제 그 최사랑 씨가 녹음한 상황인데,
음.
네.
실제로 그러면은 허경영 씨가 이제 어떠한 여성과 대화하는 그 녹음 내용입니다.
네.
네, 한번 직접 들어보실까요?
총재님 그 저거는 좀 틀린가 봐요. 정액이 이게 좀 다른가 봐요. 싸해요. 그저기 사이다 벌에 쏘이는 것 같은 느낌. 싸해.
지금 남자 페니스에 일반 남자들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
네, 네,
자궁 경부암.
네, 예, 예.
그 균이 있다고. 남자들 페니스. 그럼 내하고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하고
아이고, 당연, 그런 일이 없죠.
걸리는데 한번 할 수도 있지.
함부로 할 수가 없죠.
야,
근데 그럼 내가 돌지 안 돌아?
아, 창녀는 여자들이 창녀 아닌 여자가 어디 있노?
아,
대한민국 여자가 창녀 아니냐? 다 창녀들이야, 여자들은 100%가.
나는 체형이
창녀라는 말은 잘생긴 여자를 보면 다 하는 소리야. 성형수술했다, 창녀다.
멘트가 엄청 세네요.
정말 이거는 저희 진짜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제 이런 멘트를 내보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좀 충격적입니다.
네, 네. 예, 충격적이네요.
이제 비판하는 그런 행사였잖아요.
예, 다 저기에 그 참가했던 임원들이
네.
네.
다 지금 허경영 씨 지지자들이고, 예, 지지자들이고, 예,
지금 저희 계신 분들이 거의 이제 허경영 씨 지지자분들이고.
네.
예, 그래서 거의 저를 성토대회하는 그런 대회였죠.
아,
예, 예, 예,
아, 근데 지금 저희 지금 댓글창이 난리가 났는데, 아까 방금 공개된 녹취만 봐도 지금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는데, 지금
그럼요.
예, 예,
또 다음 녹취 나가면,
그렇죠. 그 1번 클립 한번 들려보실까요?
예.
1번 클립 한번, 예.
네, 아, 이게 정말 점점 지금 저희가,
아.
예.
네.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사람이 방송에 버젓이.
나를 창녀로 막 몰았는데 그럼 내가 돌지 안 돌아?
아, 창녀는 여자들이 창녀 아닌 여자가 어디 있노?
아,
대한민국 여자가 창녀 아니냐? 다 창녀들이야, 여자들은 100%가.
나는 체형이.
창녀라는 말은 잘생긴 여자를 보면 다 하는 소리야. 성형수술했다, 창녀다.
야, 멘트가 엄청 세네요.
정말 이거는 저희 진짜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제 이런 멘트를 내보냈다는 것 자체가 지금 좀 충격적입니다.
예, 예. 예, 충격적이네요.
이건 정말.
예.